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삼성 에이아이 반토막난 이 기업을 지금 사면은 칠월에 큰 돈 법니다. 유월 시장이 얼마 남지 않았죠. 벌써 절반이 넘게 지나갔고요. 이제 하반기 시장을 준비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이차전지나 아니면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과 같이 시장을 주도했던 그러한 산업의 수혜 종목군들을 찾으시는 투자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그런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반드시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기업 중에서 아주 높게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저평가 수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시장을 보면서 이차전지가 다시 상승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최근에 볕드는 반도체, 힘 빠진 이차전지, 바통터치가 나올 수 있을까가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고 있고요. 국내 증시 주도주가 이차전지 관련주에서 반도체주로 바뀌는 분위기는 맞습니다. 단 문제가 뭐냐? 최근에 테슬라의 강세가 나오고 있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일조 달러 클럽의 이름을 올리긴 했지만 경영진들의 주식 매도와 같은 악재들이 같이 나오면서, 아니 국내 시장에서는 반도체 흐름 나쁘지 않은데 이거 반도체가 주도주냐 이차전지가 주도주냐에 대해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일단 반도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수요 회복이 삼 분기에서 사 분기에 들어서야 완만하게 나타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삼 분기와 사 분기에 완만하게 수요 회복이 되기 전에 시장의 주도주를 찾는 개인 투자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주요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일제히 경제 성장률 전망을 낮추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세계 경제에 대한 전망이 밝지 않은 만큼 시-, 종목을 선정할 때 신중하게 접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무조건 배터리다, 무조건 이차전지다, 무조건 에이아이 반도체다라고 딱 집을 수가 없겠죠. 하지만 최근에 나왔던 이차전지에 대한 정확한 악재를 이해하게 되면은 지금 왜 에이아이 반도체를 찍어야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중국의 궈시안이 미시간에 양극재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를 하자 국내 배터리 기업들이 주가가 폭락을 했습니다. 이번 주에 에코폭락, 에코프로를 필두로 기업들이 폭락을 했죠. 실질적으로 미국 행정부가, 바이든 행정부가 국가 안보에 대한 조사를 수개월 동안 했는데 조사 끝에 중국 배터리 업체 궈시안의 미시간주 공장 건설에 제동을 걸지 않자 우회 진출에 대한 가능성이 시장에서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기존까지는 decoupling이라고 이야기를 해왔는데 이제는 de-risk라는 표현을 쓰면서 유화에 대한 제스처를 펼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느 국가보다 자국 이익 정책을 펼치는 국가입니다. 즉 지금의 중국을 배제하면서 국내 기업들이 수혜를 많이 볼 것으로 기대했는데 그게 우리나라 기업들이 좋아서 이러한 정책을 펼치는 게 아니라 사실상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정책을 펼치는데 그 속에서 우리나라의 이차전지 배터리 기업들이 수혜를 보는 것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 즉 자국이익 정책을 펼치는 미국의 움직임에 현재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국이 어떠한 움직임을 보이냐에 따라서 이 반도체나 아니면 배터리나 아니면 이 세계적인 공장에 대한 판도가 바뀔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일단 이번에 바이든이 지 세븐 회의에서 이미 de-risk 정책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미 지 세븐 회의에서 de-risk 정책을 얘기했는데 이번 주에 옐런 장관도 de-risk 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당연히 이 decoupling은 미국에 대해서 큰 실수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그래서 거래를 만약에 중국과 중단하게 되면은 미국에 끼치는 피해가 상당히 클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중국과 계속적으로 거래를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겠죠. 미국이 중국에 대한 규제를 계속해서 올리자 중국이 마이크론 제품을 쓰지 말자고 반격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 마이크론 제품을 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국내 기업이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발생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만약에 중국과 미국이 이러한 문제들을 점차적으로 해소해 나가면서 국내의 낙수 효과를 받지 못한다면은 지금까지 주가를 올렸던 거에 대해서 전부 다 차익 매물이 쏟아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고요. 옐런은 decoupling은 실수이며 더 값싸게 생산한 중국 물품을 구매하는 데서 큰 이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발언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중국과 거래하고 싶다. 미국의 정책이 중국을 공격하자 해서 decoupling해서 중국에게 받을 피해를 미리 제거하자, de-risking 쪽으로 명분이 점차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주목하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니 아까 그 말했던 그 거시안이 진짜로 들어올 수 있는 거 맞냐? 안 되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가능합니다. 왜냐? 대주주가 폭스바겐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 거시안의, 거시안의 지분 구조를 보면은 기타가 육십 퍼센트고요. 창업자가 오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실질적으로 폭스바겐이 이십오 퍼센트로 대주주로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중국계 기업이지만 폭스바겐이 최대 주주로 있기 때문에 사실상 반대할 명분이 없는 기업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문제가 또 뭐예요? 미국의 이득이 너무 큽니다. 중국계 기업이 미국 땅에 공장을 짓고 양극재를 생산하면은 미국인의 고용이 창출됩니다. 일자리가 생-, 생겨나겠죠. 그리고 미국의 지디피가 상승합니다. 미국 입장에서 반대할 이유가 있을까요? 반대할 이유가 없다는 거겠죠. 그리고 현재 미국이 필요로 하는 엘에프피 소재를 만들어다 줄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이버트럭에 뭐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하겠다. 그 다음에 유럽에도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침투 속도가 상당히 빠른데 미국에서 필요한 이 엘에프피 소재를 만들어다 줄 수 있는 중국 기업을, 그리고 중국에서 고용 창출도 할 수 있고 미국의 미국인의 고용도 창출할 수 있고 미국인의 지디피도 상승시킬 수 있는 이 기회를 미국이 반대할 이유는 없다 이겁니다. 중국을 배제하는 정책으로 한국 기업이 미국에다가 지금 막대한 투자를 통해서 배터리 공장이랑 양극재 공장을 건설하면서 이미 미국은 이득을 볼 것을 거의 다 봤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자국 이익의 정책을 펼치는 미국이 말을 바꿔버리면은 충분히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미국의 말을 바꾸게 된다면은 미국의 전기차 산업의 향후 흐름이 어떻게 나올 수 있냐. 중국의 기술 발전을 방해할 생각이지만 미국이 필요한 기술을 미국으로 들어온다면은 받아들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받아들이냐 받아들이지 않냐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만약에 받아들이게 됐을 때 중국 같은 경우에는 광물부터 배터리까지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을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포스코그룹이 혹은 에코프로그룹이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앞서 나가는 이유가 수직 계열화 때문인데, 한국 기업 같은 경우는 어때요? 중국에서 소재를 수입해서 사용하는 만큼 한국 소재 기업이 불리한 환경에서 중국 기업과 경쟁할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북미 현지화가 필수입니다. 근데 국내 셀 메이커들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의 국내 기업들로부터 양극재를 이미 공급을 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를 가지고 중국 공급사를 선택할 가능성이 낮다는 평가입니다. 즉 한국 기업에게는 미래적으로 바-, 봤을 때는 상당히 불리한 환경이지만 현 시점에서 들어온다고 바로 타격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악재가 계속 적용된다고 하면은 이차전지 산업에서 특히 한국의 K배터리 산업에서 상당히 불리한 입지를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 흐름을 반드시 파악해야 되고요. 우회로 북미의 엘에프피 공장 건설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수요를 안정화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upstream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점유율을 확대하면서 엄청나게 시장을 꽉 잡고 있는데 upstream도 꽉 잡고 있는 중국한테 downstream까지 점유율 확대를 가만히 냅둘까요? 아이알에이에 대한 법안이 부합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현재 위와 아래로 반반 갈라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로 봤을 때는 한국 입장에선 최악이고요. 아래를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는 현재 긍정적인 모멘텀만 쏟아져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실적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모멘텀, 수혜만 계속 나오고 있는 에이아이 산업과 다르게 이차전지 산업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차전지보다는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반도체 기업들에게는 엄청난 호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의 시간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를 본격적으로 개발하겠다고 예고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에이치비엠 쓰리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 물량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강화되고 있고요. 물량을 계속적으로 늘려갈 거라는 모멘텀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엔비디아로부터 에이치비엠 쓰리 이의 샘플 입고 요청을 받으면서 국내 반도체 산업에 지금 봄바람이 불고 있죠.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현존 최고 사양의 D램인 에이치비엠 쓰리의 다음 세대인 오 세대 제품인데 아직 양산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양산될 예정이고요. 무슨 뜻이에요? 올해 하반기에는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를, 내년 상반기까지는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오 세대 에이치비엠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쏟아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도체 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사실 현재까지는 엔비디아가 시장을 꽉 잡고 있었잖아요.
이제는 엔비디아에 도전하는 기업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반도체 기업 에이엠디가 새로운 에이아이 칩을 최근에 공개하면서 관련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이 기대가 됩니다. 이 에이아이 산업 같은 경우에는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매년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성장을 합니다. 올해 십삼 조 수준인데 이천삼십 년도 기준에서 백사십사 조로 열 배 이상 성장을 하고요. 사실 매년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성장하는 산업이 과거에 이차 전지 전기차 산업이었지 지금은 오십 퍼센트씩 성장하지 못하거든요. 즉 지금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여줄 수 있는 산업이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이고요. 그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의 핵심적인 수혜 산업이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에이엠디가 이 지피유 시장에 뛰어든다는 거는 삼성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긍정적인 모멘텀을 봅니다. 이 에이치비엠 시장 일 위가 에스케이하이닉스죠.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시장을 자, 차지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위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시장이 커지는 것만 해도 호재인데 지난 사월에 에이엠디와 아이피 파트너십 확대를 밝히면서 엑시노스에 최적화된 지피유 개발에 나선다고 입장을 발표합니다. 즉 에이엠디의 지피유 개발이 삼성전자에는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고요. 무엇보다도 엔비디아가 혼자 독주를 하게 되면은 가격 협상력에서 우위를 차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 나밖에 못 만들고 어차피 삼성도 에스케이도 뭐 인텔도 어느 기업도 다 지피유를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하지만 선택지가 두 개, 세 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사실 반도체 기업 입장에서는 가격, 가격 협상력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독점 기업이 아닌 많은 기업들이 산업에 뛰어들어 경쟁이 치열해짐에 따라서 국내 기업이 수혜를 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기업이 지피유를 만든다면 또 얘기 달라지겠지만 그렇지는 않으니까요. 자, 근데 이렇게까지 말을 하면은 아니 그럼 시장이 커지는데 왜 하필 에이아이 반도체냐, 에이아이를 보면 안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사람들이 많겠죠. 하지만 에이아이보다 에이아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에 대한 경쟁력이 상당히 낮습니다. 이거 보면은 칠십 점에서 팔십 점 사이에 상당히 많은 퍼센테이지가 들어왔고요. 이게 정확히 말하자면 뭐냐, 에이아이 기술력 보유기업 열 곳 중에서 여섯 곳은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경쟁력 성장이 시약점 칠십 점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기업들이 기술력이 없는 기업들은 분명히 아닙니다.
충분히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은 맞는데 기술력 자체는 세계 유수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한국 독자 생태계 구축은 아직 초기 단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즉 에이아이 산업이 계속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니면은 구글이나 바드나 챗지피티로 인해서 빙으로 인해서 시장이 계속해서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데 한국의 에이아이 독자 생태계 구축은 아직 그만큼을 따라가기엔 너무 멀었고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 데에 따라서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서 에이아이 반도체가 주목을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은 전체 에이아이 투자 규모가 미국이나 중국 등 주요 국가보다 턱없이 부족합니다. 카카오나 네이버가 에이아이 산업에 뛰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기업들 대비 에이아이와 관련돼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기업들 대비해서 주가의 상승이 나오지 않는 이유도 다 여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분명히 추후에는 에이아이와 관련돼서 네이버, 카카오 혹은 그와 관련된 기업들이 움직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최근까지 이차전지 시장의 흐름을 본다고 했을 때 양극재가 전기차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컸죠. 그래서 양극재 관련된 종목군들의 상승률이 상당히 높았고요. 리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와 반대로 완성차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주가의 상승률이 현대차를 보면은 주가가 아주 강하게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물론 상승을 했지만 비교적 상승률이 낮았다는 뜻이고요. 에이아이 반도체도 실제로 에이아이 기업과의 그 괴리율이 상당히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로 시작한 올해 증시의 상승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차전지에 어느 정도 우리가 관망이 필요한 여러 가지에 대한 상황이 겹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로 넘어온 만큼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그와 관련된 수혜 종목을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레이저셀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이지만 세계 최초이자 유일하게 면 레이저 광학 기술을 개발해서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얘네가 칩과 반도체 피씨비를 접합하는 면 레이저 reflow 장비 개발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근데 이 기능이 반도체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반도체도 들어가고 차세대 디스플레이도 들어가고요. 전기차 배터리 모듈 공정에도 적용이 가능하면서 최근에 글로벌 기업사에 계속적으로 납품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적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다 보니까 사실 이 전기차 배터리 모듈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차세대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지금부터 시장에서 고성장하는 사업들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바로 모아가셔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덕산 하이메탈입니다. 최근에 주가에 대한 상승률이 높게 나왔기 때문에 하락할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모아가셔야 되는 종목인데, 글로벌 micro soldable 시장의 점유율이 일 위인 기업이고요. 일본이 독점해왔던 이 soldable을 국산화하면서 soldable에 대한 점유율도 이 위까지 끌어올렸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micro soldable에 대해서는 점유율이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이 솔, micro soldable이라는 게 결국 인텔과 에이엠디, 엔비디아 등 씨피유와 지피유 고성능 반도체에 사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나 최근에 에이엠디가 제가 여러분들께 지피유 생산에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엔비디아도 계속해서 생산량을 늘려가고 있는 시점에서 함께 시장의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은 지금 가격보다 떨어질 때마다 분할로 나눠서 매수하시면은 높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최근 시장에서 이차전지와 에이아이 반도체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왜 이차전지보다 지금은 에이아이 반도체를 주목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최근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엘에프피 배터리 관련주를 강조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수많은 이야기들 꼭 한 번씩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최신 이슈에 대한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